노량진 GWP 경찰학원 원장 김동준입니다. 저번 시간에 이제 남경들 경쟁률에 대한 말씀을 좀 나눴고요. 오늘은 2018년도 그러니까 3차 시험, 정확히 3차입니다. 3차 시험 예상 경쟁률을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이제 점수의 폭이 큰 어떤 그런 폭이 없기 때문에 대부분의 학생들이 이제 한두 개 자로 떨어질 때 어느 청을 지원하느냐에 따라서 기본적으로 그 합격에 대한 부분들이 이제 결정이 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어느 지역을 지원해서 시험을 보냐 상당히 중요합니다. 저 요번에 이제 저희 학원에서 그러니까 경북을 본 친구들 같은 경우에 법과목 80점대를 찍었는데 합격을 했어요. 물론 이제 공통에서 170점을 맞긴 맞았지만, 그러니까 그런 걸 봤을 때는 그 친구가 과연 서울청이나 다른 청을 썼을 때 합격했을까 봤을 때 좀 회의적입니다. 아직 정확한 어떤 그 결과가 발표되지 않았기 때문에 점수를 정확히 예측할 수는 없지만, 제가 봤을 때 다른 지역을 썼으면 아마 안 됐을 수도 있죠. 그거는 이제 그 친구가 그 지역을 이제 제대로 공략을 한 거죠. 그래서 오늘 이제 저랑 얘기를 나눌 부분들은 예상 경쟁률입니다. 예상 경쟁률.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제 그 지역적으로 어느 정도 경쟁률이 나오냐죠. 제가 이제 매년 또 매회 그 예상 경쟁률을 이제 발표를 하고 있는데, 이게 동영상을 찍는 건 사실 처음이에요. 근데 저번 같은 경우 2차 때도 그렇고 그 전에도 그렇고 상당히 나름대로 적중률이 좋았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또 제 자료들이 많이 돌아다니면서 많이 참고들을 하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 이제 GWP 이렇게 보통 표시를 해서 나가는 경우도 있고 또 그걸 지워서 나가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뭐 저희 학원에 나왔는지 안 나왔는지 잘 이제 구분 안 되시지만 일단 예상 경쟁률에 대한 부분도 많이 발표를 해왔기 때문에 나름대로 자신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럼 오늘 이제 저랑 볼 부분들은 이제 하나하나 이제 제가 그냥 직접 불러드리면서 말씀을 좀 드릴 거예요. 그런데 이게 사실 이번에 여경을 제가 이게 분석하면서 상당히 좀 놀라웠습니다. 왜 그러냐면 <laughs> 너무 낮아서 과연 이게 나올까 할 정도까지 지금 경쟁률이 좀 떨어질 것 같거든요. 참고로 지금 2018년도 1차 때 여경 경쟁률 59대 1이었습니다. 그리고 2018년도 2차 때 일단 모집 인원이 늘었죠. 그러니까 2배 이상 늘었죠. 그러니까 2018년도 1차 때 230명을 모집했었고 2018년도 2차 때 그러니까 475명을 모집했죠. 그래서 경쟁률이 24.6대 1까지 떨어졌습니다. 이건 이제 남자 경쟁률이라고 보통 얘기를 했었는데, 이번 2018년도 3차 시험은 저도 사실 이걸 발표하기 좀 애매한데 틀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laughs> 너무 낮아가지고 제가 볼 때 한 16대 1까지 떨어질 것 같습니다. 그 근거는 실질적으로 그 친구들이 그러니까 예전보다 그러니까 여경을 준비한 친구들의 숫자가 좀 많이 줄었고요. 그 다음에 모집 인원이 확 거의 한 2배 가까이 늘어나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요번에 여경을 준비했던 친구들한테 정말 기회가 되는 시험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갖습니다. 자, 그럼 이제 지금부터 그냥 어찌됐건 빨리 하나씩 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실 테니까. 일단 서울청인데요. 서울청은 171명을 모집을 합니다. 그래서 한 2659명이 지원을 할 것 같고요. 그렇게 되면 이제 평균 경쟁률은 한 16대 1 정도까지 예상을 합니다. 저번에 이제 27대 1이었죠. 그러니까 2018 2차 때 27대 1이었는데 요번에는 이제 16대 1까지 떨어지라고 예상을 하게 되고요. 근데 다음 부산입니다. 부산 이제 31명 모집에 709명이 이제 지원을 하게 돼서 약 23대 1 정도 예상을 합니다. 그 다음에 대구인데요. 대구는 22명을 모집하게 되고 601명이 제가 예측을 합니다. 그래서 한 27대 1 정도 예상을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인천 같은 경우에는 이제 50명 모집에 한 780명 정도 지원해서 16대 1까지 떨어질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되게 좀 낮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광주는 14명 모집에 453명이 지원해서 한 32대 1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에 남경은 사실 광주를 많이 뽑는데 여경은 생각만큼 많이 뽑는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14명이라고 보면은. 그 다음에 이제 대전이 14명을 모집합니다. 그래서 이제 한 326명 정도 지원해서 한 20대 1 정도까지 예상을 하게 되고요. 근데 울산은 10명 모집에 한 220명 정도가 지원해서 한 22대 1 정도가 예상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서울과 같이 이제 가장 궁금해하는 것이 경기 남북부인데요. 경기 남부는 이제 102명으로 많이 뽑죠. 그리고 이제 지원자도 저번보다 조금 늘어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 1420명 정도가 지원을 해서 한 14대 1 정도가 될 것 같고요. 경기 북부도 저번보다 좀 늘었습니다. 오히려 많이 늘어서 77명을 모집하게 되는데 응시 인원은 한 97명 정도, 그래서 한 13대 1까지 떨어질 것 같다는 생각합니다. 강원은 이제 11명 모집에 261명 정도가 지원을 해서 한 24대 1 정도가 예상이 되고요. 그다음에 충북은 17명을 모집하게 되죠. 그래서 251명이 지원해서 한 15대 1 정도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충남은 45명을 모집하게 되는데요. 그래서 706명이 지원해서 한 16대 1 정도 될 것 같고요. 전북은 50명 모집을 합니다. 그래서 512명이 지원해서 와, 진짜 대박인데 10대 1까지 떨어질 것 같아요. 저번에 이제 사실 그 전북이 10명밖에 모집을 안 했죠. 그래서 평균 경쟁률이 32대 1 정도 나왔는데, 그 당시 이제 전북을 지원하려고 했던 친구들이 대부분 이제 가장 가까운 충남 쪽으로 많이 올라왔습니다. 그 당시에 충남이 많이 뽑았기 때문에 충남 쪽으로 많이 지원했는데, 오히려 요번에 이제 충남보다도 많이 뽑죠. 그러니까 50명으로 되게 많이 뽑기 때문에 요번에는 아마 전북을 노려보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사실 지금까지 여자 합격선이 전북이 좀 많이 낮은 편이었어요. 그리고 이제 경쟁이 낮았는데 저번 2차 때 사실 좀 많이 적게 뽑으면서 많이 올라갔죠.
근데 그래서 충청남도까지 가서 시험을 봤던 친구들이 이제 다시 전라북도로 내려올 것 같은데, 그렇게 내려온다 하더라도 실제 모집 인원이 많기 때문에 경쟁률 한 10대 1까지 내려갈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볼 때 전국에서 가장 낮은 경쟁률을 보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갖습니다. 그 다음에 전남인데요. 전남도 저번에 11명밖에 안 뽑았는데 요번에 이제 48명을 모집하게 되고 한 558명 정도가 지원해서 12대 1까지 떨어질 것 같습니다. 사실 12대 1이면 이거는 거의 남경 수준도 아닙니다. 이건 진짜 더 떨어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경북인데요. 경북이 저번에 이제 47명 모집에 이제 930명을 모집해서 지원을 해가지고 한 19대 1까지 해서 낮았습니다. 그러니까 그 당시에 제가 알기로는 가장 낮았던 거로 알고 있는데, 요번 같은 경우에도 26명을 모집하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생각할 때는 요번에 대구 쪽이 조금 더 뽑긴 뽑지만 기본적으로 모집 인원이 좀 많이 적습니다. 그래서 응시하는 인원이 많이 적어들 것 같아가지고요. 한 559명 정도가 지원해서 제가 예상할 때는 22대 1 정도까지, 그러니까 저번보다 조금 더 올라가리라는 생각을 좀 갖게 되고요. 그 다음에 경남은 이제 54명 모집에 한 990명 정도 지원해서 한 18대 1 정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주는 이제 8명을 모집하게 되고 133명 정도 지원해서 약 한 17대 1 정도까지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가져요. 근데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전반적으로 봤을 때 그러니까 원래 여경을 준비하던 친구들이 많이 좀 줄어들었고, 그러니까 보통 이제 저번 그러니까 2차 때 한 1170, 아, 천, 아, 만 천, 칠백삼십 명 정도가 지원했었거든요. 근데 요번에는 요 숫자보다는 좀 늘어날 거란 생각을 좀 갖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제 일행 쪽 친구들도 시험 끝나고 와서 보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한 12,000명 좀, 12,000명이 넘을 것 같은 생각이 들거든요. 그렇다 하더라도 워낙 경찰을 준비하던 친구들이, 여경을 준비하던 친구들이 이제 예전에 워낙 경쟁이 높아서 이제 많이 준비를 안 했잖아요. 그러기다가 이제 모집 인원이 거의 1차 대비해서 거의 3배 이상 올라갔고, 2차 대비해서도 거의 한 2배 가까이 올라간 상태이기 때문에, 요번에 거의 여경한테는 거의 기회의 땅이 아닐까, <laughs> 아, 기회의, 그러니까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가질 정도로 많이 낮아지리라고 예상을 합니다. 그래서 일단 기본적인 예측은 이렇게 해볼 수 있고요. 하여튼 여러분들이 요 자료는 사실 제 개인적인 의견이지 공식적인 자료는 아닙니다. 그러니까 본인들 원서 접수하는데 좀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으로 만든 영상이고요. 이걸 참고하셔서 자기가 원하는 지역 잘 선택하시고 합격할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결론적인 부분은 전체 경쟁률은 한 16대 1 정도로 떨어질 것 같고, 전라남도나 전라북도 쪽에 연고를 두신 분들은 굳이 서울이나 다른 지역으로 오지 마시고 그냥 자기 연고를 시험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대신에 이제 경북 쪽이나 경남 쪽에 있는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만 지역 연고에 대한 어떤 그 경쟁률 좀 부담이 되신다 그러면 서울, 경기 쪽으로 올라오시는 것도 나쁘지 않고요. 참고로 인천 쪽은 지역에 대한 어떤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지방 친구들한테 좀 불리함이 좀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방 친구들은 인천보다는 경기 북부나 경기 남부 또는 서울 쪽으로 지원해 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는 생각이 듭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전라도 친구들 꼭 연고로 가시는 게 본인한테 기회라고 보여지고요. 경상도 친구들은 한번 좀 올라와 보는 것도 한번 생각해 볼 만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가지면서, 자, 여러분들의 합격을 기원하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